여러분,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십시오. 지난주 응급실에 한 분이 실려오셨습니다. 67세 남성분이셨죠. 부인의 말씀이 이랬습니다. 선생님, 사실 어제도 다리가 이상하다고 했는데요. 아침에 일어나면 괜찮아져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런데 오늘은 완전히 쓰러지셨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그 단 하루의 방심이 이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는 사실을요. 70대 사망 원인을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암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70대 사망 원인 중 뇌혈관 질환이 4위를 차지하며 매년 10만 명이 넘는 분들이 뇌졸중으로 쓰러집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뭡니까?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연구팀의 보고에 따르면 쓰러지기 전 환자 대부분이 다리가 보낸 경고 신호를 단순한 피로나 나이 탓으로 무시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신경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발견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죠. 뇌가 멈추기 전에 우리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경고가 바로 다리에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발표에 따르면 뇌경색 증상이 시작되고 3시간, 이것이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해야 뇌세포가 완전히 죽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우리는 이 소중한 3시간을 놓치는 걸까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신경과 유성욱 교수님의 연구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환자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신답니다. 어제 무리해서 그런가 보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조금 쉬면 나아지겠지. 이 세 가지 착각이 매년 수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우리 뇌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뇌혈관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30년 동안 사용한 오래된 수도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젊을 때는 그 관이 깨끗하고 탄력이 넘쳤죠. 하지만 40대, 50대를 지나면서 이 수도관 안에는 서서히 녹이 슬기 시작합니다. 콜레스테롤, 염증 세포, 이런 찌꺼기들이 혈관벽에 들러붙는 겁니다. 서울 아산병원 뇌졸중센터 자료에 따르면 뇌경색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발생합니다. 첫째는 막히는 것입니다. 수도관이 70%, 80% 좁아진 상태에서 혈전이라는 핏덩어리가 그 좁은 길을 꽉 막아버리는 겁니다. 둘째는 터지는 것입니다. 녹이 슬어 약해지고 딱딱해진 수도관에 고혈압이라는 강력한 수압이 계속 가해지면 결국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를 지휘하는 사령부입니다. 특히 다리를 정교하게 움직이고 감각을 느끼는 것은 뇌의 매우 중요한 기능입니다. 뇌로 가는 이 수도관이 막히거나 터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이 사령부의 명령이 다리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정말 무서운 거짓말쟁이가 하나 있습니다. 의학 용어로 티아이에이, 일과성 허혈발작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MSD 매뉴얼에 따르면 이것은 뇌의 수도관이 아주 잠깐 몇 분 동안만 막혔다가 기적처럼 다시 뚫리는 현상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쑥 빠져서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말이 잠깐 어눌해집니다. 시야가 흐려집니다. 하지만 5분 혹은 10분 뒤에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99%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다행이다. 나았다. 어제 피곤했나 봐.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나은 것이 아닙니다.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이 일과성 허혈발작을 경험한 사람의 10%에서 15%는 단 48시간 이내에, 그리고 3개월 이내에는 약 20%가 진짜 뇌경색을 겪게 됩니다. 그 5분의 마비는 회복된 것이 아니라 48시간 뒤에 닥칠 영구적인 마비를 예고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뇌경색은 80%까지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 예방의 핵심은 단 두 가지입니다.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강조하는 뇌혈관 지킴이 음식 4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생선이죠. 강남 세브란스 병원 영양팀 김영미 팀장님의 권고에 따르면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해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오메가3라는 불포화지방산 때문입니다. 미국 신경과학회 국제학술지 뉴롤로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오메가3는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는 낮추고 반대로 혈관을 청소해주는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줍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것을 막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로 가는 혈류를 강력하게 개선하는 겁니다. 명심하십시오. 튀기는 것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는 것이 뇌혈관을 살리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청국장 또는 나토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유의 냄새 때문에 꺼리시지만 뇌혈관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천연 혈전 용해제가 없습니다. 일본 나토키나제 협회의 연구자료를 보십시오. 청국장과 나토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나토키나제라는 아주 특별하고 강력한 효소가 생성됩니다. 이 나토키나제 성분은 이미 생성된 혈전, 즉 핏덩어리를 직접 녹여 없애는 놀라운 기능을 합니다. 병원에서 쓰는 비싼 혈전용해 주사와 같은 원리입니다. 즉 이미 생긴 혈전을 녹여서 수도관이 막히는 최악의 상황을 막아주는 최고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겁니다. 냄새가 정 힘드시다면 요즘에는 냄새 없는 환이나 가루 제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찌개로 끓여 드실 때는 이 나토키나제 효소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불을 끄기 직전에 넣거나 너무 오래 끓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와 같은 칼륨이 풍부한 녹색 채소입니다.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다는 것은 수도관에 강한 압력이 계속 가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짜게 먹으면, 즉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몸이 물을 끌어당겨 혈관이 팽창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때 칼륨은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나트륨, 소금기를 자석처럼 붙잡아 소변으로 배출시켜 버립니다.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물론 70대 이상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바나나처럼 고칼륨 과일은 조심해야 하지만 시금치나 버섯, 호박 같은 채소를 통해 섭취하는 칼륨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붉은색을 띠는 이유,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라이코펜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입니다. 항산화가 왜 중요할까요? 수도관이 녹스는 것, 즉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로 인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나면 그 상처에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더 잘 달라붙습니다. 라이코펜은 이 염증 자체를 막아 혈관벽을 매끈하게 코팅하고 보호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볶거나 익혀 드실 때 이 라이코펜 흡수율이 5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어쩌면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좋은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뇌혈관을 매일 망가뜨리고 있는 음식들을 끊어내는 것입니다. 뇌경색을 피하고 싶다면 오늘 당장 끊어내야 할 음식 4가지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코 짠 음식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국, 찌개, 젓갈, 장아찌입니다. 이것은 70대 이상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제일 원인입니다. 짠 음식 속에 과도한 나트륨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액은 농도를 맞추기 위해 주변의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즉 혈관 속 혈액의 양이 강제로 늘어나는 겁니다. 이미 좁아지고 딱딱해진 그 낡은 수도관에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물을 강력한 압력으로 밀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혈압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결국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한 약한 뇌혈관 부위가 펑하고 터져버리는 겁니다. 두 번째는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튀김, 도넛, 감자튀김, 그리고 각종 유탕 처리된 과자입니다. 이 음식들이 왜 뇌혈관을 막을까요? 바로 트랜스 지방과 산패된 기름 때문입니다. 이것은 혈관벽에 직접 상처를 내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나쁜 지방들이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혈관의 찌꺼기를 쌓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폭발적으로 늘린다는 점입니다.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끈적한 찌꺼기가 되어 혈관벽에 들러붙어 수도관을 좁힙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아침에 간편하게 드시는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맛과 보존 기간을 늘리기 위해 엄청난 양의 나트륨, 아질산염, 방부제 그리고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 화학 물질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혈관벽을 계속 공격하여 구조를 파괴하고 혈관이 가진 본래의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건강한 고무호스 같은 혈관이 낡고 딱딱한 플라스틱 관처럼 굳어버리는 겁니다. 네 번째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오해하고 계신 아침 공복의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자체는 훌륭한 과일이지만 60대 이후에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420mg의 칼륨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70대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도한 칼륨이 들어오면 배출이 안 되고 심장에 무리를 주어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혈당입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당분이 높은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이 200 이상으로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동치는 혈당 스파이크는 면도날처럼 날카롭게 혈관 내벽을 긁고 상처를 냅니다. 그 상처의 찌꺼기가 더 잘 쌓이게 됩니다. 자, 우리는 뇌혈관을 살리는 음식과 막는 음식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식단을 바꾸는 것은 뇌경색 예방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미 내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매일 아침 단 5분만 투자해서 스스로의 뇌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자가 진단법 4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돈 한 푼 들지 않지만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첫째, 의자에서 일어나기입니다. 아침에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설 때 양쪽 다리에 힘이 똑같이 들어가는지 의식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만약 한쪽 다리에만 유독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몸이 한쪽으로 쏠린다면 뇌의 운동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둘째, 눈 감고 서 있기입니다. 벽처럼 기댈 수 있는 안전한 곳에서 눈을 감고 30초만 서 있어 보세요. 중심을 잡지 못하고 몸이 심하게 흔들리거나 한쪽으로 쓰러질 것 같다면 우리 뇌에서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셋째, 발바닥 감각 확인하기입니다. 맨발로 바닥을 디뎠을 때 양쪽 발바닥의 감각이 동일한지 느껴보세요. 한쪽 발만 유독 차갑게 느껴지거나 감각이 둔하거나 마치 두꺼운 양말을 신은 것처럼 먹먹하다면 뇌의 감각신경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넷째, 일직선으로 걷기입니다. 거실 바닥에 선 하나를 정해서 그 위를 걸어보세요. 발뒤꿈치와 발끝을 붙여가며 걷는데 자꾸 선을 벗어나거나 비틀거린다면 이 역시 소뇌의 협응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매일 아침 이 5분의 점검이 여러분을 최악의 상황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예방이 아니라 비상입니다. 점검이 아니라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여러분의 뇌가 터트리는 비상경고 사이렌입니다. 여러분의 뇌가 멈추기 전 다리를 통해 보내는 7가지 마지막 구조 요청 신호, 지금부터 하나씩 뼈에 새기듯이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 신호. 한쪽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 이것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무서운 신호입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혹은 평소처럼 걷고 있는데 갑자기 한쪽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힘이 쑥 빠져서 그대로 주저앉게 됩니다.
대한뇌졸중학회 자료에 따르면 피곤이나 관절염은 보통 양쪽 다리에 서서히 오거나 통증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뇌경색 신호는 갑자기 한쪽 다리에만 통증 없이 힘이 빠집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다리 근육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뇌의 반대편 다리 움직임을 명령하는 운동 중추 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뇌의 명령이 다리까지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신호. 한쪽 다리의 감각이 둔해지거나 남의 살 같습니다. 왼쪽 발바닥이 꼭 두꺼운 양말을 5겹은 신은 것 같아요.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표현입니다. 차갑거나 뜨거운 것이 닿아도 잘 느껴지지 않고 꼬집어도 아프지 않습니다. 혹은 자세와 상관없이 한쪽 다리만 계속 저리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이것은 뇌의 감각 중추로 가는 혈류가 막혀 다리가 보내는 감각 정보를 뇌가 해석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세 번째 신호. 걸을 때 한쪽 발끝이 끌리거나 신발이 벗겨집니다. 평소처럼 걷는데 유독 한쪽 발만 질질 끌리는 소리가 납니다. 혹은 슬리퍼나 신발이 자꾸 벗겨집니다. 이것은 발목을 위로 들어올리는 뇌의 정교한 신호가 전달되지 않아 발목이 아래로 축 처지는 족하수 현상입니다. 뇌경색의 매우 특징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걸을 때마다 발끝이 바닥에 걸려 넘어질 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발목 문제가 아니라 뇌의 신호 전달 체계가 고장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 신호. 평평한 곳에서 이유 없이 자주 걸려 넘어집니다. 이상하게 요즘 문턱도 없는데 자꾸 발이 꼬여서 넘어져요. 이것은 단순한 부주의가 아닙니다. 뇌의 고유 감각 기능이 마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고유 감각이란 우리가 눈을 감고도 내 팔다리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아는 뇌 속의 GPS입니다. 이 GPS가 고장나면 뇌는 다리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평지에서도 다리를 헛디뎌 넘어지는 겁니다. 다섯 번째 신호. 내 의지와 상관없이 다리가 떨리거나 움찔거립니다. 가만히 앉아있거나 쉬고 있는데도 한쪽 다리가 미세하게 떨리거나 갑자기 움찔하고 저절로 움직입니다. 우리 뇌는 움직이라는 가속 신호뿐만 아니라 움직이지 말라는 브레이크 신호도 함께 보냅니다. 뇌혈류가 불안정해지면 이 브레이크 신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원치 않는 움직임이 멋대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신호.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거나 한쪽으로 쏠립니다. 이것은 특히 우리 뇌의 소뇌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소뇌는 우리 몸의 균형센터입니다. 갑자기 땅이 흔들리는 것처럼 어지럽고 똑바로 걷고 싶은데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려서 벽을 짚어야 합니다. 마치 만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립니다. 이것은 어지럼증이나 이석증과는 다릅니다. 뇌경색이 소뇌를 공격하고 있다는 치명적인 증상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 이 모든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가장 위험한 거짓말쟁이라고 말씀드린 일과성 허혈발작이 바로 이 일곱 번째 신호입니다. 위에서 말한 1번에서 6번의 증상, 다리마비, 감각 이상, 비틀거림 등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아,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5분, 10분 혹은 1시간 이내에 모든 증상이 거짓말처럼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 다행이다. 나았구나. 피곤했나 보네. 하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병원에 갈 약속을 취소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뇌경색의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 증상이 사라진 것은 나은 것이 아닙니다. 작은 혈전 덩어리가 뇌혈관을 잠깐 막았다가 운 좋게 다시 뚫린 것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보낸 마지막 경고입니다. 질병관리청 국가건강정보포털에 따르면 이 TIA를 경험한 사람의 10%에서 15%는 48시간 이내에, 20%는 3개월 이내에 영구적인 마비를 동반하는 진짜 뇌경색을 겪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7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1분이라도 경험했다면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켜보지 마십시오. 스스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즉시 119에 전화하십시오. 전 세계 의사들이 공통적으로 외치는 구호가 있습니다. FAST, FAST입니다. F, face 얼굴입니다. 웃었을 때 한쪽 입꼬리가 처지는가? A, arm 팔입니다. 양팔을 들었을 때 한쪽 팔이 힘없이 떨어지는가? S, speech 언어입니다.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정확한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가? T, time 시간입니다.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즉시 119를 부를 시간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 다리, leg, L을 추가합니다. 오늘 배운 이 7가지 다리 신호가 나타났다면 그것은 이미 T, 즉 골든타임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119에 전화해서 이렇게 말씀하십시오. 뇌경색이 의심됩니다. 오른쪽 다리에 혹은 왼쪽 다리에 힘이 빠집니다. 증상이 오전 10시에 시작되었습니다. 증상이 시작된 정확한 시간을 말하는 것이 여러분의 뇌를 살리는 가장 중요한 정보입니다. 절대 증상이 사라졌다고 안심하고 응급실 방문을 미루지 마십시오. 그것은 폭풍 전의 고요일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절박하게 말씀드린 7가지 다리 신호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주십시오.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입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마지막으로 4가지로 요약해드립니다. 첫째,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지 않으며 반드시 다리를 통해 전조 증상을 보냅니다. 둘째, 7가지 신호, 즉 갑작스러운 다리 힘 빠짐, 감각마비, 발끌림, 이유 없는 넘어짐, 다리 떨림, 비틀거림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셋째, 이 모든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일과성 허혈발작은 뇌경색의 가장 위험한 거짓말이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증상이 사라져도 즉시 119입니다.
넷째, 뇌혈관을 막는 4가지 음식, 짠 국물, 튀김 등을 당장 끊고 혈관을 청소하는 4가지 음식, 등푸른 생선, 청국장 등을 식탁에 올리십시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당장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5분 자가 진단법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의자에서 일어나 보고 눈을 감고 서보면서 여러분의 몸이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귀를 기울이십시오. 제가 의사로서 가장 가슴 아팠던 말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선생님, 진작 알았더라면. 저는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만큼은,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만큼은 그 후회의 말을 절대로 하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억하십시오. 건강은 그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100세까지 두 발로 걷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모든 이를 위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